아, 내가 오늘 별자리를 보고 왔는데 이세를 계획하면 좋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로? 지니, 아이 참, 오늘도 엄마랑 아빠가 나를 두고 일하러 가셨다. 짜란!
막 나나나나나 나.
우와!
지니야 놀자.
우와! 아, 이모가 낯가림이 있네. 나도 낯가림이 있는데. <laughs> 이모는 누구예요?
채 이채연이야.
<laughs> 이모, 나는 조진이야.
아, 조지니.
음.
조지니.
<laughs> 그런데 굉장히 예의가 바르다. 노크를 하고 들어오네?
그치?
응.
원래 어디 들어갈 때는 노크를 먼저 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
아, 그래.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아닌데. <laughs>
이모 노래 몰라, 근데? 아까 이모 노래였어.
아! 알지, 알지. 엄청 유명하잖아.
그게, 그게 뭘까?
봐봐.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그 정도까지 유명하진 않고 어, 내 곡은 어, 이모 노래를 어, 한번 들려줄게.
응. 와, 나 이거 알지, 알지. 내가 무슨 영상을 봤는데 이모가 엄청 혼내더라고. <laughs> 왜 못 따라하냐고. 아니, 또 이모가 아이돌 가수니까 이모의 노래를 맞춰서 한번 춤을 춰볼까?
할 수 있겠어?
할 수 없지. 알려줘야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모의 춤을 내가 배워볼게.
너무 쉬워! 발을 하나, 둘, 셋.
응.
이제 뛰면서 시작.
뛰면서?
하나, 둘, 셋. 어? 됐어.
어디 세 번 같은데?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시작. 하나, 둘, 세 번 하고 찍고 돌아!
찍고! 돌아!
오케이. 벌려, 벌려.
벌려, 벌려!
오케이. X 퍼서 갖고 와.
X를 퍼서 갖고 와!
오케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오, 그 다음에 두 번. 두 번. 하면 끝나.
아, 나이스! 나야! 같이 해보자!
두 번. 세 번. 하나, 둘, 찍고. 벌려, 벌려, 퍼서 갖고 와. 하나, 둘, 셋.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두 번. 근데 했어.
이 정도면 아이돌이 가능해, 이모?
어. 근데 연습은 해야지.
아,
<laughs> 응.
이모는 그러면 뭔가 이런 캐릭터들도 좋아해?
캐릭터들 좋아했었지.
응. 어, 어떤 거? 예를 들면?
나는 라라의 스타일기랑 캐릭캐릭 체인지를 제일 좋아했었어. 모르지?
나는 세일러문 되게 좋아했는데.
세일러문?
응, 세일러문 몰라?
알지, 알지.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알지.
이런 거 해보자. 내가 또 만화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만화 이름 맞추기 게임하는 거야. 이거 이기면은 소원 들어주게 해야지.
콜! 아, 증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음.
오케이. 먼저?
그래.
명탐정, 주토,
코난. 피아.
혼자 열 개를 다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이모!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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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명탐정, 주토, 주먹왕, 하울의 마녀배달부, 카드캡터, 꾸러기,
코난! 비야! 코난! 성! 치치! 체리! 지니?
시크릿, 날아라, 검정,
지진. 손오공. 슈퍼보드였는데. <laughs> 검정 코난? 아니지. 왜 자꾸 코난이야! 고무신, 고무신!
사점이요.
진짜 끝났어? 오케이.
시작. 겨울, 라따, 이웃집, 마징가, 천사소녀,
왕국! 뚜이! 토토로! 제트! 토로로?
레티! 내가 진짜 좋아했던 거야.
디지몬,
플러스?
짱구는 최애의, 배추도사 무도사의 어?
못 말려. 소녀? 아저씨?
도라,
이트? <laughs> 아, 이게 좀 빠르다. 이게, 이게.
아니, 그거 뭐라고 디지, 뭐라고 디지몬 플러스.
채연 이모가 승리했어요.
우와!
아, 나 졌어. 감전됐어? 이모? 그러면 이제 뭐 소원을 말해봐.
응. 인스타 있어?
나 있지?
나를 한번 스토리에 올려줘.
아, 뭐라고 올릴까?
날 응원한다고, 사랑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사진이 있어야 올리지 않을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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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이야!
가자!
이모랑 찍은 사진을 지금부터 우리가 꾸며볼 건데 내가 또 꾸미기 재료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 놀라면 안 돼. 짜란!
어머!
이모는 형제가 어떻게 돼?
나는, 어, 그 뭐지? 사람 여동생이 두 명 있고,
응. 사람 여동생은 뭐야? <laughs> 사람이 아닌 동, 여동생이 있어?
아, 이제 체리채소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고, 음, 그래서 총 세 자매야.
음. 그러면은 이모가 세 자매 중에 몇째야?
응. 응. 난 첫째야.
첫째야?
응.
오, 마지!
맞이야.
오, 마지구나. 아니, 그러면 집에 이렇게 세 명이 있으면 자랄 때 싸우기도 했어?
응. 응. 많이 싸웠지. 옷으로 진짜 많이 싸웠어.
아, 그래?
응. 내가 동생 옷을 좀 많이 뺏어 입었어.
아. <laughs> 어.
그리고 좀 내가 많이 깐족거렸어.
아, 동생들한테?
그러니까 둘째한테. 그러니까 나랑 막내는 별로 싸우진 않았고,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일곱 살 차이가 나, 막내랑.
둘째한테? 어. 그, 몇 살, 몇 살? 어, 많이 난다.
어, 막내랑 일곱 살 차이 나고,
잠깐, 그럼 첫째랑은 몇 살 차이야?
내가 첫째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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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랑 둘째랑.
한 살 차이.
아, 연년생이구나.
한, 한두 살, 어, 두 살 차이. 응, 응, 응.
그럼 많이 싸웠겠다. 원래 연년생이 많이 싸우거든.
근데 둘째랑 막내랑은 또 많이 싸웠어.
그럼 둘째가 문제가 있네.
<laughs> 아니, 근데 둘째가 많이 치인 거지.
그,
많이 치여서 한 거지, 이제 가운데서.
그럼 둘째랑 이모랑 싸우면 누가 이겨?
사실 힘으로는 내가 항상 졌던 것 같아.
그럼 말로 싸워?
말로도 항상 내가 졌던 것 같아. 보통은 이게 이겼다기보다는 어렸을 때는 사실 엄마가 중재하지.
응. 그럼 뭐 언니니까 너가 참아 막 이런 것도 해?
언니니까 한 대 더 맞은 적은 있지.
아, 그래. 항상 그게 문제야, 그치? 근데 딸 중에는 원래 막내가 제일 예쁜데 막내가 제일 예뻐, 그럼?
응. 응. 아니?
왜냐면은 그 첫째랑 둘째가 그 아이돌을 하고 있어가지고 카메라 마사지를 좀 받았어.
어. 응. 아.
근데 셋째만 못 받았어.
카메라 마사지가 있더라.
음.
난 처음에 카메라를 어떻게 문대는 줄 알았거든, 진짜로. 그러면은 동생이랑 둘 중에 누가 더 춤을 잘 춘다고 생각해?
음. 나.
어, <laughs> 영 점 일 초 만에 대답하네. 그러면은 부모님도 몸을 잘 쓰셔?
엄마도 원래 주부 댄스반이셨는데
주부 댄스.
근데 내가 최근에 그 엄마가 채연이의 그런 그 흥행을 위해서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틱톡을 같이 찍자고 하시는 거야.
응. 어. 어. 어머나!
엄마를 알려드려 봤는데 예전 몸이 아니신 거야.
응.
못 따라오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기했어.
보겠어. 근데 어쨌든 엄마가 약간 그런 끼가 있으셨네.
음, 엄마, 엄마가 이, 이.
그럼 그 집에 살면은 강아지도 춤을 잘 춰?
얘네?
응.
아, 채소가 조금 소질이 있더라. 어, 채소가 그 스텝이 이, 이렇게 뛰더라.
이렇게 뛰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뛰더라고. 이렇게. 그리고 코어 힘이 좋은 게 오, 어, 오래 버텨.
응. 강아지가? 아니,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모는 그룹으로 활동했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그룹이랑 지금이랑 뭐가 더 좋은 것 같아?
응. 근데 진짜 그룹이랑 솔로랑 그 장단점이 있는 게 그룹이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멤버가 많으니까 대기실이나 이런 그 곳에서도 왁자지껄 바, 바글바글 하니까 뭐 되게 심심하지도 않고 너무 좋아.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시간도 잘 가고 그리고 어디 나가서도 부담이 덜해 항상.
응, 응. 응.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어디 무대에 나가서도 이제 채워주고 약간 이런 게 있으니까 서로 서로 의지하는 부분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 솔로는 모든 걸 다 내가 해야 되잖아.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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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내가 혼자 해야 되는구나.
근데 나 혼자 다 해야 되고 나 혼자 말을 해야 되고 나 혼자 인터뷰를 다 해야 되고 어.
아.
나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되니까 나는 원래 그룹에서는 멘트 담당이 아니었어. 그냥 뒤에서
응. 아, 리액션 담당! 눈 커지면서 박수 많이 치고 웃어주고.
어, 그래. 어, 지금 아, 아이즈원미.
응.
그래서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아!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아!
Eyes on me. 하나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만 하면 됐었는데 와 이게 와, 처음에는 진짜 어, 쉽지 않았어요.
어. 쉽지 않았구나.
어.
근데 이모 낯가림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쉽지 않, 않겠더라.
음. 근데 아, 이게 근데 솔로 가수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나마 나아진 거예요.
응. 아, 나아진 거.
어, 더 나아진 거예요. 어, 나아진 거예요.
아. 아니, 근데 내가 찾아보니까 이모가 되게 친구들이 많더라.
진짜?
응. 아, 진, 진짜.
어, 그래?
<laughs> 제일 친한 친구 있어?
응.
우리가 알만한? 응.
김소현이라는 그 배우 친구랑 친해.
그러면은 지금 소연 친구랑 더 친한 이유는 뭐야?
응. 내가 원래는 언니들을 되게 좋아했었나 봐. 뭔가 의지되고 뭔가 말할 수 있는 언니들을 좋아했었는데, 어, 어.
응. 아, 내가 또 맏이었다 보니까 기대고 싶구나.
근데 이제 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친구랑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잘 맞고 너무 재밌고, 어!
응. 아, 코드가 잘 맞았구나, 친구랑.
어. 그래서 이제 많이 보게 된 거지, 밖에서.
오.
응.
그럼 또 누구랑 친해?
일단 나는 영지랑 유정이랑 이브언니랑 이렇게 또 넷이 스우파를 같이 나갔어가지고, 응.
응. 응. 아, 그렇구나.
같이 이제 메가크루 미션을 해서 그렇게 친해져서 뭐 같이 톡 많이 찍고.
어. 어, 그럼 뭐 지금 통화 가능한 친구가 있을까?
응.
어, 여보세요?
유정아,
아, 채연이.
나 지금 여기 조카진이라는 <laughs> 컨텐츠를 찍고 있어.
조카진?
조카지니. <laughs> 어, 지니, 지니.
조카 지니!
옆에 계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저를 알아요?
알죠? 뭐야, 너무 신기해요.
저는 세 살 조진인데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아, 네, 좋아요, 좋아요. 불러주세요. 놀러 갈게요.
채연 이모, 그 장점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응. 채연이는 일단 엄청 야무져요.
오, 맏언니라.
<laughs>
저희 사이에 약간 엄마 같은 네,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오, 잘 챙기는구나, 엄청.
맞아요. 그 집, 집안일도 엄청 잘해서 집이 깨끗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아니, 저한테 약간, 아, 이 채연이는 진짜 야무지다, 이런 느낌이죠.
오, 그럼 뭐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지 않겠어요? 이런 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뭐 이것도 장점일 수 있지만 단점이라고 할 게 없으니까 뭐 얘기해보자면은 웃음소리가 너무 웃겨요.
음, 그쵸, 그쵸. 음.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주변에 약간 옮긴다?
네.
에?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채연이. 네, 채연아 재밌게 해.
응, 유정아 고마워.
어이.
음,
그러면은 이모를 좋아하는 팬들이 그 입덕하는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해?
응. 나는 근데 은근 음, 웃겨.
응.
나는 막 이렇게 막 개구쟁이처럼 웃기는 게 아니라 조근 조곤조곤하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웃기는 걸, 어, 우, 얘기하면서 웃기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람을 좀 홀리는 것 같아.
응. 어, 은근히 웃기다. 응, 응.
그래서
<laughs> 미안해, 웃어서.
아, 그래서 뭔가 이제 무대에서는 이제 멋있는 퍼포먼스로 좀 입덕을 시키고 싶고, 그리고 무대 아래서는 이제 말로 좀 그렇게 하고 싶은 것 같아.
응, 응. 맞아, 완전 멋있어. 응, 응. 응, 응.
네.
어.
음.
근데 내가 들어보니까 이모가 약간 그런 사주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던데, 맞아?
응. 마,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좀 준비를 해봤지.
응.
이모는 그래서 뭐가 궁금해?
나 재물운.
재물은? 일단 섞어. 그리고
<laughs> 좀, 좀 섞어봤는데?
왜?
아, 내가 오늘 별자리를 보고 왔는데 이세를 계획하면 좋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로? 그냥 거의 일상이구나, 뭘 보는 게. 그걸 여기서 한번 다섯 개 좀 뽑아볼까, 일단.
응. 다섯 개?
어.
다섯 개?
보면 안 돼?
응?
이천이십사 년 이채연의 재물은 오!
어.
이거야.
어.
신기한 분위기가 주변을 감싸고 있는 것 같아. 네가 웃으면 반짝반짝 무지개가 생겨. 부드러운 노래와 같은 미래가 빛나고 있어. 뭔 얘기일까? <laughs> 아, 운세는 별 다섯 개야.
어? 오!
행운의 숫자는 십이래. 로또 할 때 십을 꼭 넣어봐. <laughs> 또 궁금한 거 뭐 있어?
나의 가까운 미래. 직업, 직업은?
가까운 미래. 언제 또 이 솔로 앨범을 낼 계획이 있어?
응. 나 내년.
아, 진짜?
응, 응.
진짜 열심히 산다, 이모.
응, 응.
내가 봐줄게, 그럼. 과연 솔로 앨범은 대박이 날 것인가? 오, 여기야, 여기!
오, 오,
너는 모두를 사랑하고 모두에게 사랑받아. 모든 것이 치유되고 있어. 산들 바람처럼 상냥하게 있어줘. 뭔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오, 오.
행운의 시간은 오후 네 시야. 오후 네 시에 뮤직비디오를 오픈해.
음.
알겠지? 그리고 행운의 장소는 큰 공원이니까 공원에 가서 뮤직비디오를 찍어.
음.
짱이다.
음.
대단한데? 그럼 이제 내 운 좀 봐줄래?
음. 어, 좋아, 좋아, 좋아.
조카지니가 <laughs> 너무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 그냥 뽑아볼게.
응. 틀림판.
조카지니 운세는? 오!
오, 오, 이거다.
어, 거기야. 우리 채널의 운세가 어떻게 돼? 불길하게 왜 그래? 좋은 거 알아. 빨리 말해봐.
가끔은 쉬어가.
<laughs> 이제 시작인데 어딜 쉬어가.
힘을 넣고 열심히 하는 것만이 노력이 아니라고.
나 망했나 봐.
때로는 릴렉스. 잘 자는 것도 필요해. 아, 잠을 못 자서 그러신가 보다.
우리 채널이 저 수면 밑으로 <laughs> 내려갈 건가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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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진짜, 내가 잘못했어.
아, 너무 슬퍼.
진짜 내가 시계 방향으로 안 넣어서 그래. 이거 my mistake, my mistake. 찐막, 찐막.
아, 어떡해.
진짜 어, 손이 막 떨리네.
당황하지 마. 아, 이번에도 진짜 그렇게 나오면 우리 채널은 망하는 거야.
아니야.
돌려 돌려! 오, 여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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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야!
제발, 제발.
왜, 이모?
너에게서 넘쳐나는 아름다움은 신비로운 힘. 노력은 모두 결실이 될 거야.
어? 좋은 거 아니야?
자신을 믿어보자. 멋대로 하는 건 조심하고.
뭔가 괜히 봤나 봐. 지니! 우리 이모가 오늘 지니랑 놀아보니까 어땠는지?
아니, 지니가, 아, 지니가 오히려 나랑 놀아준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어떻게 알았어?
아, 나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오히려 내가 오늘 하루 너무 텐션 있게 너무 에너지를 얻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오늘 하루 아주 발 뻗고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아주 어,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고마워.
<laughs> 좋아. 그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꾸민 거 이제 보여주면서 사진 한번 찍어보자.
좋아요.
찰칵! 예! 내가 연기를 좀 했었거든.
진짜?
이모도 한번 해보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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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자, 그런데 약간 이중성이 있으면 돼.
어, <laughs> 이중성?
봐봐. 너무 심했잖아. 너 무심했잖아.
아하, 바래다 줄게. 바래?